이게 무슨 별안간 무슨 제목이냐. 손태진이 무슨 죄고 서혜진 방패막이가 된 불타는 트롯맨. 오늘요, 그 불타는 트롯맨 탑7 기자간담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사회를 김정근 씨라고 얼마 전에 MBC에서 프리랜서를 선언한 아나운서가 맡았는데 기자간담회 하기 전에 기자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리에 없는 사람에 대한 질문은 좀 삼가해달라. 여러분들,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 자리에는 누가 없었던 거죠? 황땡땡 씨와 서혜진 PD, 제작진이 없었습니다. 여기에 현장에 나온 사람은 누굴까요? 탑7만 참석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자들에게 불편한 이야기는 삼가해달라고 미리 고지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제목이 나온 겁니다. 손태진이 무슨 죄냐. 우승을 차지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 탑7이 황영웅 씨와 서혜진 PD의 방패막이가 되어서 기자간담회를 했다라는 지적입니다. 그렇다고 기자들이 질문을 안 했을까요? 과연 또 어떤 질문이 나왔을까요? 또 이 자리에서는 임영웅 씨가 또 거론됐습니다. 굳이 거론해야 될 이유는 모르겠지만 임영웅 씨에 대한 이름이 여기저기에서 남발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좀 이용한다라는 느낌도 드는데 오늘 이 반쪽짜리 또 방패막이가 된 탑7 이 모임 불타는 트롯맨 기자간담회 무슨 이야기가 있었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현장에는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현, 박민수, 공훈, 에녹이 참석했습니다. 진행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김정근 아나운서가 맡았습니다. 도경완 아나운서가 맡는 게 좀 더 그림이 맞았던 것 같은데 무슨 사정이 있었는지 김정근 씨가 맡았고요. 또 서혜진 PD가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또 당연하게 황땡땡 씨도 참석하지 않았죠. 자, 손태진 씨는 뭐라고 했습니까? 1위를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고 결승전까지 올라온 순간부터 행복하고 즐길 일만 남았다는 생각 때문에 그냥 편하게 임했다. 그리고 상금 어마무시하죠. 6억 2천만 원입니다. 여러분, 세금 떼도 굉장히 큰 금액인데 한 번 오디션에서 이렇게 큰 거액의 금액을 거머쥘 수 있을까요? 사실 저는 이 금액도 불편합니다. 일반인들에게 이 금액 거의 로또에 맞은 것과 다름이 없는데 아무리 시청률을 의식한다 하더라도 너무 금액이 셉니다.
이것 또한 철저하게 뭐 계산된 금액이겠죠. 이 금액 안에 협찬사, 후원사, 그리고 문자 투표 금액 뭐 등등등등 다 포함됐을 텐데 너무 자본주의의 논리가 들어간 금액이 아닌가. 시청자들은 과연 이 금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한 번쯤은 제작진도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거나 아직까지 상금 받은 지 일주일밖에 안 됐다. 그래서 동료들과 꼭 시간 내서 여행 가자. 카메라가 없는 진짜 휴식을 갖고 싶다. 자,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요. 서혜진 PD의 작품 관심의 크기만큼 논란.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황영웅이 폭행, 상해전과, 마지막 방송을 앞두고 하차. 그리고 결승전 1차전에서 투표 집계 오류, 결과를 정정하는 일도 발생. 각종 부정적인 이슈가 불거졌던 프로그램이기에 관련 질문이 나올 것으로 예상했다. 하지만 이날 행사는 제작진 없이 탑7만 참석하는 것으로 기획됐고 황영웅 논란에도 불구하고 하차 없이 결승 1차전까지 소화해 비판 여론 거셌고 투표 집계 오류 문제도 있었지만 제작진은 입장을 밝힐 수 있는 자리를 피했다. 결국 고스란의 논란의 무게는 탑7이 지게 됐다. 이들에게 답변을 강요할 수도 할 필요도 없는 사안이 분명했지만 탑7만을 내세운 제작진의 결정은 결국 참가자들을 방패막이로 쓰는 상황을 자초했다. 더더군다나 진행자인 김정근 아나운서 탑7과 관련된 질문만을 해달라라고 안내. 어떤 질문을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것인지 명확히 밝히지 않았지만 질문을 골라서 받겠다는 의미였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자들이 그렇다고 질문을 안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기자들의 질문은 어떤 권리입니다. 탑7을 향해서 우승자로 점쳤던 황영웅이 하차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마음을 다잡고 경연을 이어갔는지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질문도 굉장히 정리해서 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경연을 이어갔습니까? 이런 질문이죠. 요지는 그거지만 그런 질문을 할 때 이 황영웅 씨의 하차한 상황에서 어떻게 황영웅 씨 이름이 나오자 진행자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자리에 없는 분의 이야기는 하지 않겠다라면서 답변을 막아섰습니다. 결국 손태진을 향해 날선 질문이 이어지고 말았다. 이날 분위기가 썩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한 취재진이 손태진 씨에게 이런 질문까지 했습니다. 황영웅의 하차로 어부지리 우승이라는 이야기가 나온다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 손태진 씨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할 수 있습니다. 실력으로 나는 우승했을 뿐인데 나는 황영웅 씨와는 다른 색깔을 갖고 있는 그런 참가자인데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손태진 씨가 말을 아주 잘합니다. 준결승 때도 결승 때도 그거를 저는 느꼈습니다. 진짜 참가자의 품격이 있다. 이런 참가자는 정말 품격이 있는 참가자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잘했습니다. 이런저런 일이 있지만 경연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집중해서 각자의 무대에 최선을 다하는 게 우선이었다. 그리고 서로가 의지가 돼야 됐었고 그러려고 노력했다. 가수로서 노래하면서 활동할 수 있다는 게 참 행복한 일이다. 이런 좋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프로그램 책임자인 서피디의 역할까지 손태진이 했으니 정말 짠할 지경이었다. 우승의 기쁨을 맘껏 누르기도 모자란 시간에 전전긍긍하는 모습이 안타까웠다. 안일한 제작진의 태도에 황당한 기분이 드는 것과 동시에 행사 시작 전에 화이트데이를 맞아 준비했다며 취재진에게 직접 초콜릿을 돌린 탑세븐의 정성이 측은해지는 순간이었다. 오늘 분위기를 아시겠죠? 탑세븐은 취재진들에게 직접 초콜릿을 만들어서 돌렸고, 하지만 취재진은 그렇다고 해서 해야 될 질문을 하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초콜릿 받았다고 해야 될 질문을 안 할 수는 없죠. 결국 서피디나 다른 사람한테 해야 될 질문을 손태진 씨에게 질문이 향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탑세븐 어떻게 했습니까? 끝까지 제작진을 감싸 돌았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을 선택한 이유, 미스터 트롯이 아니라 질문에 손태진 씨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타 장르를 하는 사람으로서 물이 다르고 결이 다른 프로그램이라는 문구가 좋았다. 다양한 모습이 나올 수 있어서 그런 자신만의 다양한 모습들이 나올 수 있을 만한 무대가 만들어질 것 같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신성 씨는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미스터 트롯 출연자로서 시즌2까지 나간다면 식상하지 않을까? 그래서 불타는 트롯맨을 선택했고 또 불타는 트롯맨이 시즌1 때 탑세븐을 스타로 만들었다. 그 기획을 보고 이쪽을 선택했다. 이렇게 신성 씨는 서혜진 PD의 기획력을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불타는 트롯맨이 화제성이 더 높더라. 이거는 제작진이 해야 될 이야기가 아니었을까. 이런 이야기들 왜 신성 씨가 하고 손태진 씨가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김중현 씨는 거의 뭐 서혜진 씨 찬사로 이어졌습니다. 김중현 씨는 이런 얘기했습니다. 맛있는 식당에서 요리하는 주방장이 다른 곳으로 옮겨서 그 요리를 먹고 싶어서 이곳으로 왔다. 서혜진 PD에 대한 강한 신뢰감, 맛있는 식당에서 요리하는 주방장이 누굽니까? 여기서 주방장은 서혜진, 맛있는 식당은 TV조선입니다. 다른 곳 MBN으로 옮겨서 그 요리 불타는 트롯맨이 참가하고 싶어서 이곳으로 왔다. 박민수 씨는 고민하지도 않았다. 예고 문구부터 끌렸다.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는 분들이 함께했다. 그래서 이쪽에 끌렸다. 에녹도 같은 마음이다. 원석을 발굴한다는 거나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다. 제작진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 이 이야기를 듣는 기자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두 가지였겠죠. 안타까웠을 겁니다. 이들이 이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 상황. 제작진은 없지만 어떻게 탑세븐이 좋기만 하겠습니까? 이 경연을 끝까지 결승전까지 갔는데 얼마나 혼돈스러웠겠습니까? 빠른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지지부진 끌려가다가 결국에는 콘서트도 매진이 되지 못한 상황이지만 그런 조그마한 원망의 마음도 내색할 수 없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런 자리가 마련된 거죠. 그러니까 기자들 입에서는 반쪽짜리 기자간담회다. 왜 방패막이로 내세웠냐라는 지적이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임영웅 씨가 자꾸 거론되면서 너무 지나치게 소비되고 있다. 기자들이 질문했습니다. 기자들이 던졌죠. 미스터 트롯 1, 임영웅, 영탁, 이찬원 트로트 열풍을 이끌고 있는데 너네들은 어떻게 경쟁을 펼칠 거니? 어떤 매력을 보여줄 거니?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신성 씨는 뭐라고 합니까? 저는 전부터 인터뷰를 하게 되면 트로트 붐을 일으킨 송가인, 임영웅 친구가 잘된 모습이 기쁘다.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트로트가 탄탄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한다. 저희 탑7도 각자만의 매력을 보여주겠다. 김중현 씨, 임영웅 형, 영탁 형, 찬원 씨에게 정말 많이 배운다. 많은 영향을 받는다. 배울 점이 많다. 부족한 부분들은 배우고 그분들의 영상도 앞으로 볼 생각이다. 아직까지 안 봤습니까? 저도 굉장히 좋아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박민수, 비스터 트롯 1 멤버들은 제가 다 존경하는 선배님들, 그분들 못지않게 그분들보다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도록 하겠다. 목이 안 나올 때까지 노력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임영웅 씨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또 여러분들 <laughs> 유튜브에서 지금 난리가 난 영상이 있습니다. 이 권재영 PD가 유튜브를 개설을 했습니다. 유튜브가 아름다운 구설입니다. 연예인들에 대한 미담만 가지고 유튜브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두 번째 영상이 올라왔죠. 그러면서 김호중 씨와 임영웅 씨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 컨텐츠에 우겨 담은 거죠.
많은 분들이 너무나 의도를 알겠다. 왜 임영웅 씨를 또 이 안에 집어넣느냐. 또 김호중 씨와 임영웅 씨를 왜 빗대어서 비교하면서 칭찬이긴 하지만 왜 두 사람을 한 컨텐츠에 주워 담느냐. 불편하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권재형 PD가 A9, 그러니까 누구냐면요. 맨 처음에 KBS PD로 입사를 했고 약 음악 프로그램만 찍었습니다. 불후의 명곡, 뮤직뱅크 등 KBS 대표 음악 프로그램을 찍었죠. 그리고 트롯 전국체전을 진두지휘했습니다. 이 트롯 전국체전 누가 만들었죠? 바로 그 김호중 씨의 소속사 대표인 김광수 씨가 만들었습니다. 서혜진 PD와 아주 갈등의 그 천병에 있는 사람입니다. 미스터 트롯을 의식하면서 이 트롯 전국체전을 만들었는데 또 그 이후에 뭘 만들었죠? 임영웅 씨의 We Are Hero 임영웅 연출을 했죠. 그리고 KBS를 퇴사를 합니다. 그러면서 A9으로 이적을 했고 그 다음에 만든 게 김호중 단독 콘서트를 연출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권재형 PD가 김호중 씨 팬이 아니냐, 김호중 씨 칭찬을 하는데 왜 임영웅 씨를 같이 거기다 우겨 넣어서 조회수를 끌려고 하고 왜 어그로를 끄느냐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같은 컨텐츠에 우겨 담은 게 맞죠. 또 어떻게 보면은 김호중 씨 팬은 김호중 씨 팬대로, 임영웅 씨 팬은 임영웅 씨 팬대로 너무너무 불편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미담을 공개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좀 가급적이면 좀 따로따로 엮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좀 그렇게 담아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해라 마라, 구독해라 마라 할 만한 입장도 아닙니다. 아무튼 임영웅 씨의 이렇게 세자가 여기저기에서 남용되면서 사용되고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좋게 사용되면 좋겠지만 이렇게 잡음이 있고 문제가 있는 곳에서 자꾸 임영웅 씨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 자체가 많이 불편해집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